안녕하십니까? 아, 내일이면 음력으로 이천십육 년 붉은 원숭이 해가 아, 밝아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여러분들과 함께 아, 소리 없는 건강의 적, 대사 증후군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대사 증후군 아마 생소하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신진대사가 이제 잘못된 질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신진대사가 잘못됐으면 어떠한 문제가 생기는가? 사실은 여러분들이 가장 흔하게 들을 수 있는 또 흔하게 겪을 수 있는 질병들입니다. 예, 비만, 심장병, 예, 고혈압, 당뇨병, 중풍, 어, 이러한 그 다양한 질환들을 한데 묶어서 한 가지 증후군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것을 잘 어, 말씀을 나누고 또 이 해결책을 찾아서 예, 소리 없는 예, 건강의 적을 이길 수 있는 어, 해법을 함께 예, 찾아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잘 이해할 수 있는 그 단어로 이 신진대사가 무엇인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신진대사를 어, in and out의 과정이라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을 신진대사, 몸속에 일어나는 모든 현상을 신진대사라고 하죠. 어, 그래서 들어오는 것이 중간에 과정을 거쳐서 나간다. In and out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어, 몸속에 들어오는 것들을 한번 나열해 보실까요? 무엇이 있을까요? 몸속에 들어오는 것이 빛이 있고, 그 다음에 예, 공기가 있고, 그 다음에 물이 있고, 또 음식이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것들이 이제 몸속에 들어오면은 and라는 이 단어 속에 에, 그 이 물질들이, 이러한 에너지가 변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것이 이것을 여기 안 속, 이 속에 있는 것이 변화되는 것을 예, 이제 몸속에 있는 그 신진대사 과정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변화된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배설이 되죠. 그렇죠? 그러면 이 변화되는 것이 삼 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 예, 간단하게 표현하면 어, 빛과 물과 공기, 이러한 음식들이 들어왔을 때 우리 몸속에서 그것을 사용합니다. 활용합니다. 예, 활용합니다. 제가 활용이라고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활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것들을 변형을 시켜서 예, 새로운 것들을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 몸속에 있는 새로운, 새로운 기관들이 계속 우리의 몸이 순간순간 새롭게 변하거든요. 어, 우리의 기본적인 모습은, 모양은 안 변하는 것 같지만 우리를 이루고 있는 물질은 매일 매 순간 변합니다. 그래서 십 년 정도가 지나면 지금, 어, 있었던 그, 어, 지금 있는 여러분들의 모든 그 물질들은 십 년 전에 있었던 그 물질과 전혀 다른 물질이고, 그리고 십 년이 지나고 나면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물질, 여러분들의 몸을 이루고 있는 그 물질들이 또 완전히 새롭게 변해서 새로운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은 사람이지만 이미 새로운, 아, 날로 새롭게 새로운 사람으로 돼 있는 것을 우리는 과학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런데 어, 그, 어, 새로운 그 사람이 되려면 재생을 해야 되는데, 그 재생 과정에서 우리 몸속에 새로운 것들을, 새로운 것들을 에, 제가 에, 소위 창조가 된다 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새롭게 만들어진다 하는 차원에서. 그 다음에 세 번째, 아, 이러한 그 변화되는 과정에서 독소와 이러한 무-, 저, 좋지 않은 노폐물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이제 해독하는 그러한, 어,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해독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배설이 됨, 되죠. 그렇죠? 그래서 들어온 것이 변화가 되어서 나가고, 또 이것이 배설된 것이 그냥 어떻게 끝날까요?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우리가 배설하는 것, 우리가 내보내는 것, 그 내보내는 것 중에서 이제 다양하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 공기가 나가죠. 그렇죠? 우리가 내보내는 것, 지금 생각을 해보시, 생각을 해보시겠습니다. 예, 우리가 내뿜는 공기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 물론 있지만은, 어, 이산화탄소, 탄산가스, 씨오투라는 게 있습니다. 예, 예, 탄산가스.
우리가 이제 이 공기를 통해서 어, 숨을 쉬고, 그 다음에 입을 통해서, 그리고 어, 땀구멍을 통해서 사실은 공기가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 이산화 탄산가스가 나갑니다. 근데 이 탄산가스가 우리한테는 이제 배설물이지만 그것이 예, 나무가 예, 나무한테 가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날까요? 나무한테 가면, 나무를 제가 이렇게 쓰겠습니다. 예, 나무한테 가면 이것이 무엇이 될까요? 이것이 무엇으로 나옵니까? 예, 우리가 쓸 수 있는, 다시 쓸 수 있는 산소로, 산소로 나옵니다. 그럼 이 산소가 다시 이 공기로 가죠. 그래서 다시 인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탄산가스가 이제 나무 속에 들어갔을 때, 어, 사람도 그렇고 나무가 만나는 빛, 여기에 빛이 들어가면, 그렇죠? 여기, 어, 탄산가스도 있고 빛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 물도 있죠. 물이 여기에 들어가면 빛, 물, 탄산가스 이렇게 들어가면 무엇이 생길까요? 무엇이 생기냐 하면은 산소가 나오고 산소와 같이 여기에 제가 조금 복잡한 걸 한 번만 쓰겠습니다. 나무는 어, 빛과 물과 탄산가스를 잘 섞어서 나무 속에서 요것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은 예, 당분이에요. 예, 대표적으로 우리가 아, 그 과일 열매를 통해서 섭취하는 예, 우리의 영양분으로 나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우리의 소위 영양분인 음식, 예, 탄수 화물, 화물이 돼서 열매가, 이 나무에 열매가 맺히는 거죠. 이 나무, 제가 열매를 이렇게 그리면 이게 열매가 지금 맺히게 되는 것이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것을 다시 우리가 무엇으로 섭취합니까? 제가 점을 그리면 다시 무엇으로? 음식으로 섭취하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 in and out이 우리 몸속에서, 사람 속에서 일어나는 in and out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요것을 여기서 일어나는 것을 예, 여기다가 예, 사람, 사람으로 제가 여기다 표현하면 제가 이렇게 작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사람이 지금 in and out 하는 것이 있고, 또 사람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나무로 들어, 나무에게로 들어가서 in and out이 돼서 다시 사람으로 들어가는 이러한 그 순환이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큰 그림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건강하면은 아, 우리가 좋은 음식을 먹어야 해. 뭐, 어, 그 새롭게 좋은 물질을 잘 창조할 수 있도록 예, 단백질을 먹어야 돼. 또 그 다음에 우리 몸속에 그냥 노폐물이나 예, 독이 많이 쌓이기 때문에 해독을 해야 돼. 그래서 예, 디톡스 프로그램 굉장히 유명하죠. 여러 가지 뭐 수도 없는 디톡스 프로그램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에 대해서 생각할 때 정말 어, 이 모든 것들의 순환을 잠깐 잊어버리고 어, 그냥 어, 광고에 많이 뜨는, 그렇죠? 여러분들이 미디어를 통해서 많이 접하는 거에만 초점을 두다 보면 이 전체의 균형, 이 모든 이 순환을 한마디로 우리가 보면 균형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균형. 예, 이 균형이 깨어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균형을 잘 지키는 것이 이제 소리 없는 조용한 그 적, 예, 우리 건강의 적 대사 증후군을 예, 극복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여러분, 어, 여기 보면은 빛이라는 것이 어디에서부터 옵니까? 햇빛에서 오죠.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가 예, sunlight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우리 지구에 오는 모든 빛의 원천은 예, 햇빛입니다. 그 다음에 또 공기, 예, 공기를 우리가 여기다 써도 되겠네요. 선이 있고 sunlight이 있고 그 다음에 공기가 있습니다. 에어. 이 공기를 우리가 탄산가스나 이 산소와 같은 이 공기를 우리가 순환을 시키죠. 그 다음에 물이 있습니다. 워터. 그 다음에 이제 음식이 있는데 그것이 어디서 주로 나옵니까? 가장 우리 몸속에 건강, 우리 몸을 위해서 건강하게 만들어지는 음식은 이 에, 나무를 통해서 만들어진 이 탄수화물. 물론 탄수화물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죠. 나무를 통해서 주로 탄수화물이 영양분으로 나오지만 그 탄수화물뿐만 아니라 단백질, 그 다음에 지방질, 예, 건강한 지방질, 그 다음에 여기 다양한 또 무엇이 나옵니까? 예, 비타민, 예, 그리고 또 항산화제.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예, 우리는 무의식 속에서 이렇게 예, 내뿜어주면 나무는 빛과, 예, 빛과 물과 이 탄산가스를 가지고 이 다양한 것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다시 예, 사람에게 돌려줍니다. 그래서 이 사람과 나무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정말 중요한 관계를 이루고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사람과 나무를 합쳐놓으면 뭡니까? 사람과 나무를 합쳐놓으면 이게 진정한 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사 증후군은 이 아주 아름다운, 이 아주 아름다운 그 순환의 과정을 통해서 예, 정말 우리의 몸이, 예, 우리의 환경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이루었을 때 우리의 예, 몸이 아주 어, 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어, 질병에 걸리지 않는다 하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다시 이제 음식으로 가면 음식을 우리가 nutrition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어, 제가 이제 표현한 것 중에서 이 균형, 예, 균형을 무엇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이 균형을 이제 좌나 우로 치우치지 않는 균형. 이것을 어, 영어로는 우리가 temperance라는 표현을 씁니다. 뭐 밸런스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예, temperance라는 것을, temperance라는 그, 어, 단어를 우리가 쓰고, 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는, 예, 공자 선생님께서는 그것을, 예, 이게 굉장히 좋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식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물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공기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햇빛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균형지게 잘 활용해야 된다 하는 것을 건강에도 적용을 한다면, 예, 이 균형을, 균형의 다른 말은 무엇일까요? 또 이 영어로 표현되는 이 temperance의 다른 말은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예, 중용입니다. 그래서, 어, 이천십육 년에 우리의 삶의 키워드들을 좀 이렇게 쭉 이야기해 봤는데, 에, 이천십육 년의 키워드는 사람과 나무, 그리고 중용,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에, 사람과 나무, 나무의 그, 에, 아주 아름다운, 어, 관계를 통해서 또 좋은 것들이 많지만, 예, 사람과, 아, 나무가, 예, 균형을 지어서, 균형을 지어서 서로, 어, 활용하고 또 좋은 것도, 어, 과하거나 또 부족하지 않도록, 예, 절제할 수 있는 삶을 사는 것이 이제 이천십육 년의 키워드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예, 이제 구체적으로, 예, 과학적으로 또 의학적으로, 예, 대사 증후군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또 대사 증후군이 무엇인가 함께 화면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는 좀 더 이제 신체에 들어가서, 예, 사람의 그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and로 표현한, 파란색으로 and로 표현한 in하고 아웃은 아시겠죠? 어디로 들어가고 어디로 나가는 건 압니다. 근데 이 and로 표현한 그 모든 그 변화, 이 변화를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일단은 변화를 일으키는 그 기관들을 좀 소개를 해야 될 것 같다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하나씩 하나, 어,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변화가 있는가? 여기 그 어떠한 기관이 변화를 일으키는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제일 꼭대기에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잘 아시는 대로 뇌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는 무엇입니까? 그 다음에는 가슴에 있는 부분, 가슴의 가장 큰 기관이 무엇이냐 하면 여기 심장이 먼저 나오네요. 심장이 가슴, 가슴의 중앙 부분이고, 그 다음에 폐가 있죠. 폐가 있고, 어, 그리고 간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간 바로 옆에 에, 거의 간하고 이렇게 맞댈 정도로 듬직하게 있는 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신장, 콩팥 양쪽에 있습니다. 여기 있고 여기 있습니다. 화살표 혹시 보이시나요? 예, 그래서 양쪽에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뒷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신장에 문제가 있으면 양쪽 등 뒤가 뻐근하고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 보시면은 소장이 있고요. 위장 다음에 소장이 있고, 그 다음에 소장이 또 연결되는, 소장과 연결되는 부분을 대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러분, 여러분들이 인앤아웃을 체험하는 이러한 그 큰 장기들을 일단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 몸에 있는 가장 큰 장기는 무엇이냐 하면은 피부입니다. 그렇죠? 제가 피부는 여기다 표기를 안 했지만은 뭐 머리부터 발끝까지 피부로 감싸지지 않은 부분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피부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를 통해서, 뇌를 통해서, 심장을 통해서, 폐를 통해서, 또 위를 통해서, 어, 또 다양한 장기, 그렇죠? 예, 소장, 대장, 그 다음에 간, 그리고 췌장을 제가 빠뜨렸는데요. 다시 한번 그 화면을 통해서 보시면 회장, 췌장은 위하고 그 다음에 소장 사이에, 예, 여기 보면은 요렇게 지금, 어, 십이지장이거든요. 위하고 그 다음에 예, 그 소장으로 가는 그 통로, 첫 통로를 예, 십이지장이라고 하는데, 십이지장하고 딱 맞다는 요 부분, 요 C 모양이죠. 요 부분에 감싸져 있는 부분이 지금 예, 당을, 어, 혈액에서 세포로 흡수하게 하는 예, 췌장이 바로 이곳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 다양한 그 기관이 우리 몸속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 기관들이 어떻게 원활하게 잘 움직일 수 있는지, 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에, 지난, 어, 이천십오 년 시월 삼일에 했던 그 행사에 연이어서, 에, 그 후속 프로그램이, 에, 올해, 에, 이번 달 이월 이십일, 이월 이십일 오후 네 시부터 또 이제 여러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시작이 됩니다. 밑에 나가는 그 자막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시면 자세한 문의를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인앤아웃을 좀 더 체험하고 어, 건강식과 그 다음에 좀 더 구체적인 질문도 할 수 있는 현장을 어, 만들어 봤습니다. 아, 작년 시월 삼일에는 많은 행사들이 한꺼번에 있었기 때문에 그 행사 중에 많은 요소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질문들을 많이 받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여러분들이 오시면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잠깐 해드리고 여러분들의 질문 중심으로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그러한 그 아주 즐겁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슴이 후련하고 아, 이 인앤아웃이 어떻게 해결이 될 수 있을까? 대사 증후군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등록을 하고 계십니다, 이미. 그런데 등록하시는 그 분들의 문제들을 직접 해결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준비했습니다. 어, 이 중용이라는 그 한자로 제가 표현한 그 단어를 영어로 쓰면 homeostasis라는 건데, 이 homeostasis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균형이라는 것입니다. 항상성. 예, 그래서 이 중요, 중용을 다시 한번 이제 조금, 어, 과학적인 표현으로 쓰자면 항상성입니다. 예, 항상, 예, 그 어느 정도, 어느 상태를 유지한다는 그 항상성, 어, 좌로 치우치거나 우로 치우치지 않을 수 있는 항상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왔다 갔다는 하지만 계속 향상하고 발전을 하지만 균형을 이룬다 하는 그것이 이제 바로, 예, 중용, 어, 또는 이제 우리 라틴어로는 homeostasis. 항상 그 homeo라는 같다는 뜻이고 stasis라는 것은 예, 그 위치란 뜻입니다. 항상 위치를 갖게 한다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무의식 속에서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는 이러한 현상들을 우리가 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예, 이러한 그 현상들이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지냐면 식을 통해서 이루어지죠. 예, 이것은 예, 쉼이란 뜻의 그, 음, 휴식 휴자, 그 다음에 이것은 숨쉴, 예, 숨쉴 식자입니다. 그래서 사람도 숨을 쉬고, 그 다음에 나무도 숨을 쉬고, 들어쉬고 내쉬고 in and out을 통해서 진정으로 사람과 나무가 의식적으로 대화를 하는 것이 아니고, 또 사람도 의식적으로 아, 내가 탄산가스를 내보내서 나무에게, 이 식물에게 에, 과일을 만들 수 있게 해야지라고 의식적으로 생각하지 않아도 우리가 그냥 함께 살아가면, 더불어 살아가면, 나무와 함께 살아가면 무엇이 됩니까? 새로운, 예, 새로운 음식이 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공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대단한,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휴식이라는 것은 창조의, 창조의 기별이라고 할까요? 창조의 언어입니다. 휴식. 예. 나무 옆에서 사람이 있고 숨을 쉬게 되면 심장이, 이게 스스로 자자인데 코 자자거든요. 예. 그래서 이 코로, 예, 숨을 쉬면 심장이 뛴다는 겁니다. 그것이 휴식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놀라운 그 이 개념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러면 그러면 이것을 아주 원활하게 아름답게 예, 어, 순환할 수 있도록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이제 제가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쓴 것들을 이제 쭉 한번 어, 합쳐 보겠습니다. 어, 이것이 말이 되도록 합치면 여기 nutrition에 N이 있고요. 제가 N을 여기다 따오겠습니다. nutrition에 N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모든 것을 in and out, 이렇게 in and out 하게 하는 그 활동을 이것을 한꺼번에 통틀어서 exercise라고 제가 표현을 합니다. 이것이 제가 운동하는 근육을 움직이는 엑서사이즈도 있지만 무의식 속에서 지금 in and out이 일어나는 엑서사이즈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엑서사이즈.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운동을 하면 이것이 더 잘 돼, in and out이 더 잘 돼요. 근육을 움직이고 여러분들이 활동을 하시면 이 in and out이라는 현상이 아주 더 활발하게 잘 됩니다. 그래서 N, E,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제가 아까 여기 보여드린 W. 그러면 이제 new가 되죠. 그 다음에 sunlight이 여기 있죠. 그래서 S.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T를 빌려오겠습니다. 그래서 T. 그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가면 공기가 있죠. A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쉼을 영어로 표현하면 뭐죠? Rest예요. 그렇죠? Rest. 네, rest. Rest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이 휴자를 이, 어, 이 휴자를 조금 더 다르게 제가 표현하겠습니다. 사람이 이제 십자가에 달려있는 또 다른 사람 옆에 있을 때 진정한 쉼이 온다 라고 제가 크리스천이기 때문에 뭐 성서적으로 한번 해석을 해봤습니다. 물론 어, 이렇게 처음에 상형 문자가 만들어지지는 않았겠죠. 그렇지만은 여기 보면 사람이 십자가에 달려있는 또 다른 사람 옆에 있을 때 진정한 영적인 쉼이 있을 수 있다 하는 그 trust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마지막 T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새 출발.
예. 예, 오늘의 예, 신앙 방송이죠. 아, 그렇지만은 그 신앙이라는 것이 단순히 일주일에 한 번씩 교회 가서 행사, 교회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또 말씀을 듣고 또 오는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새 출발을 할 수 있는가 하는 그 굉장히 중요한 요소에 이 트러스트라는 개념, 진정한 쉼이라는, 영적인 쉼이라는 개념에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올해는 좀 더 새로운 각도로, 어, 새 출발을 이제 함께 하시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이 되기 전에 그러면 잠깐 이제 의학적으로 이제 맛보기로 이제 신진대사, 아, 대사 증후군이 무엇인가 이제 보겠습니다. 아, 대사 증후군을 영어로는 metabolic syndrome이라고 합니다. metabolic syndrome. 말이 좀 복잡하죠? 대사 증후군이란 말도 복잡하고 또 metabolic syndrome이라는 것도 참 복잡해요. 근데 메타, 아, 저는 이제 우리, 우리말보다는 그 라틴어로 설명했을 때 더 정확한 것 같아요. 어, 메타라는 것은 변한다는 뜻입니다. 제가 여기 그 and, in and out 할 때 이, 이 변이라는 표현을 썼죠. 메타. 어, metaboly라는 것은 라틴어로 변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metabolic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 in, 빛, 공기, 물, 음식을 우리가 들어 마셨잖아요. 그렇죠? 먹었잖아요. 그 먹은 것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가 하는 것이 metabolism입니다. 신진대사라고 합니다. 근데 그 변화의 과정이 뭔가 잘못이, 잘못된 거예요. 그리고 또 제대로 배설이 안 된 거예요. 제대로 나가지 않은 겁니다. 이것이 운동을 통해서 제대로, 어, 활용이 돼야 되고 또, 어, 배설 그 기관을 통해서 제대로 배설이 돼야 되는데 제대로 이것이 되지 이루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질병이 어떠한 구체적인 질병인지 다음 이 시간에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운 시간 되셨습니까? 더 깊은 말씀 연구를 위해서 저희 오늘의 신앙 티비 방송은 메시아라는 책자를 무료로 준비했습니다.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님의 전생애를 다룬 이 책은 이미 오래전에 미국 국회의사당 도서관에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 가장 탁월하게 묘사한 책으로 선정하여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세계 거의 모든 나라에서 읽혀지고 있는 베스트셀러인데, 이 책을 인기 작가인 제리 토마스가 현대적인 감각과 언어로 좀 더 간결하게 정리하여 메시아라는 책으로 새롭게 내놓았습니다. 이 책을 통하여 예수님의 교훈의 의미와 시대를 뛰어넘는 놀라운 영적 통찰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저희 방송에서는 이 책자를 무료로 보내드리오니 전화 오육이 사공오 이팔공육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